예전에 아이들은 어떤 상상을 했을까요? 지구 반대편 친구와 실시간으로 통화하고 AI 스피커가 책을 읽어주며 회사 대신 집에서 업무도 보고 원거리에서도 원하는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그때의 상상이 일상이 될 줄.
상상이나 했을까요?
방송통신위원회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은 우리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디지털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.
국민 모두가 디지털 세상에서
스스로 올바른 정보를 찾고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며
디지털 역기능이 없는
건전한 지능정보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
오늘도 우리는 상상합니다.